하실래요?
요즘 뭐 돈 없나?
네.
돈 없어요.
없어요.
아우야, 야무지게 먹네.
유튜브 뭐예요?
어, 유튜브, 유튜브.
유튜브 이름 뭐예요?
어디에요?
구독하게.
아, 구독해라, 꽃다요.
네.
어디?
유튜브 하나 되겠나?
네.
네, 할래 할래.
아니 뭐 아니 의자 의자 있어 의자 있어 의자 있어.
야, 야! 아니, 야, 무겁나?
아싸 인간 의자다 인간
감염
무겁나?
의자.
감염죠 감염죠.
가 기타 듣지 않나?
의자 있어 의자 있어.
아, 의자 안 한다. 나 이거 한다, 원래.
누나 누나 근데 진짜 매력 있고.
완전 미스가 이렇게 먹는 거예요.
저 누나 유튜브 구독하면 안 돼요?
그러니까. 어, 꽃 따요.
유튜버예요.
플라워 꽃 다요.
꽃다요.
또 다요. 또 따요.
참 몇 명 있는지 안다. 다 눌러라.
우와.
좋아요 누르고.
뭐야?
누나 몇 살이에요?
어, 몇 명인데?
누나 몇 살 같아요?
스물다섯 살.
스물다섯?
서른넷?
스물네. 그렇다고 내가 수다 계속 해줄 줄 아나.
아 서른다섯이다.
서른.
아이 장난이고 마흔 마흔 하나.
누나 일단 여기
아, 우리 다리 지나나.
아, 아니 아니죠 아니죠. 서른셋.
요 앉은다, 이제는.
서, 서른셋.
이 사람, 이 사람이에요, 이 사람.
얘 좀, 갈데 없다. 내좀 앉아 있다 갈게.
오? 구독자 많은데?
어 저요?
꽃 꽃다요 아니잖아.
그런 별로 없다.
꽃 꽃다요.
1240.
맞나.
꽃다요.
꽃다요.
없다요. 너는 연세가 왜 되노?
우와, 대박이다.
네. 연예인을 본 것이 영화 생활 알아봐.
우와, 진짜.
와 연예인 연예인이네 연예인.
뭐, 마마 잘했네. 마마 잘했네.
누나, 어?
마마, 이거 봐, 마마.
역행으로서, 어? 아, 송도 시장 갔다.
맞아, 실물이 더 나오네.
그렇지. 다 바꿔 카잖아. 신문 났다고. 어, 우리 감자이 날랐다. 자, 감자 다 같이 감자 누님 안녕하세요.
관장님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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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해봐.
누나
누나 누나 한잔해.
이현이 형. 자, 짠!
한잔해. 누나 짠 짠 짠.
짠! 오! 느낌 있다, 야. 몇 살이야, 아들? 나 집에 안 간다.
저희는 저는 스물넷.
응?
저는 스물넷, 스물
스물네? 어.
스물아홉.
아홉.
아홉? 니 좀 늙었네.
예, 늙었죠.
스물다섯, 스물일곱.
관장님?
아, 요즘 뭐, 이거 무슨 조합이고, 나이, 나이 차이가 왜 노?
스물넷.
과가
대학생 대학생.
저희 저희 과게 과가 뱃놈 뱃놈 항해사들이라서
이제, 과가 뱃놈, 뱃놈, 저희 뱃놈. 군대 갔다 온 놈 있고 안 간 것도 놈 있고.
아, 해양대.
예.
가양대, 가양.
응 맞아 맞아.
공부 좀 했네, 해양대면.
아, 다음 달, 다음 달 바로 수고하면
뭐 관, 관장 관장님?
아, 감자님 짠.
관장님 짠짠짠 감사합니다.
관장님 짠짠짠.
저.
감사합니다.